안녕하세요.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요일 준비한 차량은 금액 대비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요. 자, 외관부터 해서 실내 디자인까지 상당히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까지도 상당히 빵빵한 4륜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링컨의 올뉴 MKX 2.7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는 2.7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옵션이 얼마나 좋냐면요. 일단 옵션을 듣고 그리고 디자인 보시고 가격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자, 이 차량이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자동으로 잡아주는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에는 양쪽에 통풍 시트부터 해서 운전석 메모리 시트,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부터 해서 around view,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 외적으로 상당히 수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자, 이 차량이 또 연식이랑 키로수도 괜찮습니다. 자, 연식이 2017년 8월 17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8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자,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교환 부위 한 군데 있습니다. 자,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교환 부위, 자, 뒤쪽 도어에 한 군데 들어가 있고요. 그 미세 누유라든지 불량인 부분들 일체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이 또 옵션이랑 그리고 디자인이 예쁜 만큼 신차가도 높았습니다. 신차가가 이 차량이 6,420만 원이 나왔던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1,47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차량의 컬러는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가까이에서 쭉 비춰드리면은 라이트 백화 현상 아예 없고요. 라이트에서 무지갯빛이 돌 정도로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는 레이더 센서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차량 컬러는 일반 화이트가 아니고 화이트 펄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와, 스톤 칩 자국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죠. 자, 그만큼 전차주분께서 외판 관리를 상당히 잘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 컨디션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컨디션부터 외판 컨디션, 타이어 잔여량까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타이어 잔여량 앞에가 일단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고요. 앞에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은 테두리 부분에 미세하게 휠 스크래치 약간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외판 컨디션이, 자, 전면부도 상당히 좋았지만 측면부에도 문콕이 단 한 군데도 없고요. 자, 문콕을 떠나서 이 외판에 자세히 봐도 이 잔기스 자체가 거의 보이지 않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도 마찬가지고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앞에도 잔 스크래치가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이쪽 측면부도 잔 스크래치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생활 PPF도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윈도우에는 이렇게 반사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동일하게 반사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휠 비춰드리면요. 뒤에 휠에는 휠 스크래치 일체 없고요. 그리고 뒷타이어도 앞에랑 동일하게 50% 정도의 잔유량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 후면부 라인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면부 디자인도 상당히 세련되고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었지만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세련되고 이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뒤에 테일 램프 컨디션도 전면부 헤드램프 못지않게 상당히 투명하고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 일반 트렁크 아니죠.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 자동으로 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실내 컬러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 자, 보시면은 실내가 전체적으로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이쁜 실내 컬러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2열 시트를 폴딩을 할 때 이제 앞으로 가서 폴딩을 하잖아요. 그럼 뒤에서 이게 버튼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이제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완벽하게 폴딩을 하려면은 이제 앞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완벽하게 폴딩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자, 트렁크에는 또 이렇게 버튼 방식뿐만이 아니고 풋 센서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하단부의 센서를 발로 이렇게 인식을 시켜주면은 트렁크를 이렇게 자동으로 닫을 수가 있어요. 닫는 것뿐만이 아니고 열 때도 마찬가지로 발로 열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또 이렇게 분리형 견인고리까지, 이게 싸제가 아니고 순정이거든요. 그만큼 차 힘이 상당히 좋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분리형 견인고리랑 호환이 되는 제품을 장착을 하셔서 좀 더 활용성 있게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 측면부 컨디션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 휠 컨디션부터 해서 자, 외판 컨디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휠 비춰드리면은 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해요. 휠 스크래치 아예 없는데, 휠 스크래치가 없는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여기 두 군데 약간의 찍힘 현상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가까이서 봐야지만 보일 정도의 경미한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외판 컨디션 쭉 비춰드리면은 자, 이쪽도 문콕 단 한 군데도 없고 외판에 잔 스크래치조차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자, 앞쪽 자, 휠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근데 영상 속으로 보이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위쪽에 아주 미세하게 휠 스크래치 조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쪽에 휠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또 한 가지 기능을 또 설명을 드리면은, 키를 소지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차량 문을 열 수 있게 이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세팅을 해서 차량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컬러가 와, 엄청 이뻐요. 보통은 이제 시트는 브라운으로 들어가고 뭐 핸들까지도 이제 브라운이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천장 내장재부터 해서 이게 풀 브라운으로, all brown으로 들어가는 차량은 거의 드물죠. 근데 실내 느낌만으로는 거의 뭐 포르쉐의 느낌? 네, 포르쉐가 보통 이렇게 풀로 들어가는 차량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풀로 들어가는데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내 느낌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 메모리 시트, 조수석 시트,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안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자, 시동도 시원하고 매끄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엔진 사운드도 상당히 좋고요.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85,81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전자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은 핸들 디자인도 와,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 버튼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부터 해서 앞쪽에는 paddle shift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쪽에 전자 파킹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차량에는 이 디스플레이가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디스플레이 모드랑 이 핸들에 있는 내비 버튼을 쭉 누르면은 아틀란 내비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근데 이 차량이 세팅에 들어가면은 이쪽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핸드폰이랑 차량 연결을 해서 여기서 카카오 내비라든지 티맵까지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트 기능을 들어가게 되면은 자, 운전석, 조수석 여기 디테일하게 시트 포지션을 또 맞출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운전, 조수석 양쪽으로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로우, 하이, 이렇게 낮게 강도를 좀 올리고 이렇게 해도 두 가지 모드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면요. 자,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 우측에는 around view 나오고 있고요. 그 차량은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기능 탑재가 되어 있어요. 또 이게 터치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이렇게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이 운전석 열선 통풍부터 해서 이 에어컨 기능 같은 경우에는 버튼 방식으로도 따로 빠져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 앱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버튼으로 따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열선 통풍 버튼 따로 빠져 있죠. 오토 홀드 기능부터 해서 글러브 박스 버튼이 있죠. 글러브 박스는 이 앞에 있는 이제 박스죠. 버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문이 열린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에 이제 매뉴얼까지 다 보관 중인 차량이고요. CD 플레이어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이게 수납 공간이랑 USB 잭, 그리고 컵홀더 두 개랑 armrest 안쪽에는 1단, 2단 방식의 수납 공간도 깊게 빠져 있어요. 안쪽까지 엄청 깊게 빠져 있습니다. 여기는 USB 잭도 있고요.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랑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토치는 블랙박스. 자, 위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 내장재도 영상으로 천천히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천천히 비춰드리면은, 와, 외관만큼이나 실내도 엄청 깔끔합니다. 오염되거나 뭐 뜯어진 부분들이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일단 눈이 즐거워요. 이 실내 자체가 너무나도 색상이 이쁘기 때문에 이 실내에 탑승했을 때 만족도가 상당히 올라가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뒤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풀 브라운으로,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좀 아쉬운 부분이 이쪽 시트 뒷면부, 이 커버 있죠. 이쪽에 살짝 사용감이 있어요. 두 군데 찍힘 현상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송풍구랑 그리고 후석에 열선 기능 2단으로 조정 가능하게 이렇게 두 군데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시가잭이랑 이쪽에 콘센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그리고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셨던 것처럼 외관 컨디션 상당히 좋았죠. 근데 휠에는 아쉽게도 아주 경미한 휠 스크래치는 조금씩 보여주고 있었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었지만 아쉬운 부분이 이쪽 시트 뒷면부 찍힘 현상 두 개 이렇게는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외적으로는 기본적인 성능 컨디션부터 해서 전체적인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